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공수처 티비에서 운영하는 양주 시민의 소리 편집장 도덕봉입니다. 오늘 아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기도부터 말씀하고 어, 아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예, 이곳에 주님의 보혈의 피로 공수처 티비 양주 시민의 소리 선교부를 설치하여 주시고 이곳에서 영과 진리로 주님께 기도드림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희들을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너희들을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부족한 저희들은 지나간 한 주간에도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가 너무 많습니다. 주여, 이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 말씀을 먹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저, 죄 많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회적 기업인 하늘한 투자 공동체 협동조합 피해자들은 집은 경매되고 가정은 파탄되어 노숙자 생활을 하게 되어 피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예, 불쌍한 피해자들을 위하여 영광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들에게 불쌍히 여겨 이들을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천팔백구십억대의 하늘한 추모공원에 투자하고 돈 한 푼 못 받고 이렇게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죽은 자도 살리시는 주여, 없는 일도 있게 하시는 주여, 여기에 모인 피해자들 사회적 경제적 어려운 여건 속에서 빼앗긴 천팔백구십억대 하늘한 추모공원 재단을 진, 진실 밝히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피해자들 피눈물로 긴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예, 주님, 이 피해자들 이십이 명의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시공사, 변호사, 재단이사장, 분양사 대표가 다 기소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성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오늘도 이 방송에 참석지 못한 피해자들 많습니다. 아버지, 축복을 내려 주시고 이 방송을 통하여 천팔백구십억대 재단을 강탈한 당사자들에게 회개를 통하여 이천팔 년 십이월 일일자 공동진 사업 약정서 특약사항대로 재단 이사장과 이사진을 엠파크 공동대표이사 노덕봉이 지정하는 자는 재단에서 사임토록 하고 노덕봉이 지정하는 자를 재단의 이사장 감, 이사 감사를 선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회개하게 하시어 공증된 약정서대로 어, 돌려주지 않고 어, 차지한 이 재단을 공증된 약정서대로 돌려줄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예, 예, 시공사, 변호사, 분양사, 재단 이사장들이 예, 공증된 약정서 특약사항을 위반하고 재단을 두 개나 강탈하고도 모자라 또한 예, 분양사까지 강탈하고 또 수목재단에서 하려는 수목장까지 삼백억대 수목장까지 가로채는 자들입니다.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어 재단의 이사진을 공증된 약정서를 위반하고 강탈한 사회적 기업인 하늘한 투자 공동체 협동조합 이십이 명에게는 칠 년 동안 투자금 한 푼도 변제하지 않고 독식하고 있는 시공사 대표, 재단 이사장, 분양사 대표가 현재 의정부 법원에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들 삼 인에게 천팔백구십억대 사업권을 독차지하고 있는 자들에게 회개하게 하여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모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끝으로 이 기도를 위해 노력하시는 우리 장교계 김윤성 목사님에게도 손길에게도 주님이 축복을 내리 함께하여 주시고 피고인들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진실을 밝혀 주시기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말씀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기도가 이 기도가 시공사 대표, 재단이사장, 분양사 대표에게 전달되어 회개하고 이천십이 년 일월 팔 년 십이월 일일자 공증된 사업 약정서 특약상의 피엠파크 대표이사 중에 노동부이 지정하는 자는 재단에, 재단에서 사임하게 하고 노동부이 지정한 자를 재단의 이사에서 이사자, 이사장, 이사, 감사를 선임해야 된다는 사인이 공증을 했습니다. 약정서대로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루속히 회개하고 진실을 밝혀주시기를 간절히 이 새벽기를 통하여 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양주에 있는 에, 에, 빼앗긴 천팔백구십억대 에, 그 기소된 억울한 사연에 대해서 아침에 에, 기소 방송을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 지금 이제 그 검찰 이제 에, 눈치 보지 말고 어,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에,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수사를 좀 해 주셨으면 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에, 양주 시민의 소리에서 아침 기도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